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 살펴볼 제품 같은 경우에는 S.H.Figuarts로 발매한 가면라이더 위자드 인피니티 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최강좀비님께서 위탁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가면라이더 위자드 인피니티 스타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작중 31화에서 코요미와 자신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담긴 눈물에서 탄생한 하루토만의 위자드링, 인피니티 위자드링을 통해 변신한 위자드의 최종 형태입니다. 기존의 4개의 속성과는 달리 전신을 감싸고 있는 투명색의 다이아몬드 결정은 하루토와 위자 드래곤이 가진 마력의 결정체로 어떠한 물리 공격도 튕겨내는 높은 방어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었죠. 그 외로도 전용 무장 엑스칼리버를 쥐고 초고속 전투를 실행하여 최종 폼에 걸맞는 활약상을 보여주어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인피니티 스타일을 보기 이전에 옵션 파츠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인피니티 스타일이 되면서 얻게 된 전용 무장 광휘부검 엑스칼리버가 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모습 자체가 X 모드였습니다. 그래서 이 X 모드의 날 부분을 보게 되면 붉은색으로 도장되어 있는 것이 굉장히 멋있게 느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블루 클리어가 들어가 있는데 내부에 파티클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까지도 파티클이 들어가 있다. 역시 최종 폼의 무장답게 굉장히 공을 들여놨구나 라는 것도 여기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쪽이 바깥쪽이죠. 이제 안쪽으로는 이제 핸드 호서가 있는데 바깥쪽에는 역시 위자드의 로고까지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쪽에도 나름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도색 부분들 같은 경우도 검은색의 베이스를 통해서 은색으로 전부 다 도색되어 있는 모습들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약간 위자 소드건의 느낌을 받았달까요? 예, 그런 부분들까지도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머리 위쪽을 보게 되면은 드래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위자 드래곤이 이제 변형한 형태가 바로 이 광휘부검 엑스칼리버였죠. 그래서 이렇게 드래곤의 얼굴도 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재미 포인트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엑스칼리버의 안쪽을 보게 되면 핸드 호서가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죠. 이쪽 이제 하이 터치 해서 이제 샤이닝 스트라이크라는 그런 필살기를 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장식 부분들도 굉장히 세밀하게 도색이 되어 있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요. 한 가지 더 재밌었던 점이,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네, 위쪽에 있는 보석 내부에 파티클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런 부분까지 신경 써주실 줄이야. 아, 정말 놀라웠어요. 자, 그리고 이 광휘부검 엑스칼리버 X 모드뿐만 아니라 소드 모드로도 변경을 시켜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따로 추가되어 있는 이 긴 파츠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래쪽이 검의 형태로 변경을 시켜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손 파츠만 위쪽으로 올려서 돌려잡게 되면은 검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이렇게 소드 모드로 변형시켜서 초고속 이동 전투를 많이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에 살펴볼 옵션 파츠 같은 경우에는 액션 포즈를 취할 때 정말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로 스커트에 휘날리는 형태의 옵션 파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파츠를 한번 갈아 끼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포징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지만 일단은 가동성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다, 그리고 이제 자연스러워졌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뒤쪽을 딱 살펴봤을 때도 이렇게 로브가 펄럭이는 느낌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액션 포즈를 취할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리고 멋있게 취해줄 수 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버를 위아래로 움직여서 핸드호서를 자동적으로 바꿀 수는 없지만 이렇게 반대편에 핸드호서로 되어 있는 벨트도 하나 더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래요. 자, 이제 남은 옵션 파츠들 같은 경우는 손 파츠들 뿐입니다. 그래서 현재 보고 계시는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핸드호서에 적용시킬 수 있는 손 파츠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 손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볼 수 있는 그 편손 한 세트가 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칼리버를 쥘 수 있는 손 파츠가 들어가 있긴 한데 이쪽 손 파츠 같은 경우는 손목이 꺾여 있는 손 파츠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한 세트가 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먹손도 한 세트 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칼리버를 똑바로 쥘 수 있게 하는 쥘손 파츠 한 세트 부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편손 파츠기는 편손 파츠인데 약간 손을 오므리고 있는 그런 손 파츠도 한 세트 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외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야, 얼굴 같은 경우는 하늘색의 다이아몬드로 하여금 반짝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참 멋있는 하늘색의 라이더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컬러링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3개의 컬러를 사용하는데요. 크리스탈 컬러, 그리고 이제 은색, 그리고 이제 검은색으로 굉장히 깔끔하게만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시원해 보인다. 그리고 이제 깔끔한 그런 다이아몬드와 같은 라이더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위자드 같은 경우에는 각 원소에 맞게 이 귀 쪽 부분에 해당 도형이 그려져 있었는데 이쪽 인피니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를 띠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 포인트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안 보면 섭섭한 위쪽을 보게 되더라도 크리스탈 결정체가 전부 다 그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쏠쏠한 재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가슴으로 내려옵시다. 가슴 같은 경우는 이전 판, 이제 기존 판이었죠. 기존 판과는 다르게 몸체 자체가 이제 비율이 정말 괜찮아졌습니다. 이전 판 같은 경우는 정말 짧았었는데 이제는 많이 여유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아, 프로포션이 확실하게 개선이 됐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리스탈 결정체 같은 경우에도 내부에 파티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반짝인다 라는 느낌도 받을 수가 있겠고요. 어깨 장갑 같은 경우에도 뾰족하게 날이 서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샤프한 느낌으로다가 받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가슴 중앙부 같은 경우에는 위자드래곤의 로고와 같은 느낌으로다가 얼굴이 들어가 있는 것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심플하죠. 이너 슈트가 검은색인 것만 제외한다면 나머지 부분들은 전부 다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거나 하늘색의 크리스탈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 같은 경우는 인피니티 위자드링이 전부 다 구현이 되어 있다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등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등 같은 경우에는 뭔가 변화했다라는 느낌은 없었습니다만 이쪽 보석이 들어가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야, 여기도 이렇게 또 하늘색의 크리스탈이 들어가 있다는 모습 때문에 야, 참 하나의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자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렇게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전 위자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 앞부분 파츠를 분리를 시키는 방식이었는데 이번 인피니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분할이 됐었죠. 벨트를 그냥 아예 갈아 끼게끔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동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벨트가 앞으로 빠져나오는 그런 위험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나름은 생각을 많이 했구나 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인피니티 스타일로 변화했기 때문에 딱히 사용하지 않는 4개의 원소의 반지라던가 아니면 이제 다른 위자드링 같은 경우는 수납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위자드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는 이 로브들까지도 해서 은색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단부 같은 경우에도 하늘색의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서 굉장히 멋있게 나타나 있는 모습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이너 슈트 같은 경우도 약간의 광택이 느껴지는 것도 살펴볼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무릎 파츠 같은 경우에도 하늘색 클리어 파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양이 바뀌었죠? 약간 뭐랄까요? 내부에 별이 보인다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이건 약간 신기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아리로 내려오는 이 앵클 가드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하늘색 클리어 파츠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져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가동도 살펴봅시다. 목관절 같은 경우에는 슉슉 돌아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뭔가 이상했다라는 점이라 볼 수 있다면은 목을 크게 들어 올렸을 때 목관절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왜 이럴까요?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숙이는 것도 굉장히 잘 되고 위쪽으로도 크게 올려줄 수 있지만 안쪽을 보게 되면은 뭔가 많이 비어있다라는 느낌으로다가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약간은 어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어깨 가동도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어깨 장갑 자체가 위쪽으로 쭉 하고 올라가고요. 그리고 팔도 약 90도 정도로는 움직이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같은 경우야 당연히 크게 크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앞쪽으로 끌고 와서 이두를 움직여서 팔꿈치를 가동을 시켰을 때 역시 가슴 쪽까지는 닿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이중관절을 살펴보게 되면은 한 번 더 움직이는 가동축이 있기는 한데 약간 덜 움직인다 라는 느낌으로다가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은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손목 가동 같은 경우는 당연히 볼관절을 쓰고 있고요. 상하 가동 아니면 이제 좌우 가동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움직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상체와 허리 가동도 살펴봅시다. 일단은 상체 가동 같은 경우는 조금은 가동이 미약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이 이제 허리와 함께 움직이게 되면은 엄청나게 크게 움직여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벨트도 이제 개선이 됐다 보니까 이렇게 앞으로 툭 하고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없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신나게 움직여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보기 좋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고관절도 살펴봐야겠죠. 고관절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슉 하고 내려오는 기믹이 있습니다. 이 기믹을 통해서 옆으로도 움직여줄 수 있고요. 앞으로도 크게 움직이고 뒤쪽으로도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로브 같은 경우가 방해가 된다 싶으시다 하다면은 함께 부속되어 있었던 로브를 통해서 조금 더 편하게 액션 포즈 취해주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무릎 가동, 무릎은 하나, 둘로 해서 굉장히 크게 접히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는 약간은 아쉽지만 뒤쪽으로는 굉장히 크게 넘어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고, 바깥쪽으로의 가동, 그리고 안쪽으로의 가동, 안쪽으로 훨씬 더 많이 굽혀지기 때문에 접지 상태가 상당히 괜찮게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앞쪽 가동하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해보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최강좀비님께서 맡겨주신 S.H.Figuarts 가면라이더 위자드 인피니티 스타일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초기에 나왔던 플레임 스타일 때와는 달리 인피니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프로포션이 굉장히 잘 잡혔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엑스칼리버를 쥐어준 액션 포즈라던가 개인 액션 포즈를 취해줬을 때 전혀 어색하지 않은 포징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될 정도였으니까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